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왜 나르시스트 아내는 불륜을 저지를까? 그 심리와 원인에 대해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나르시시즘의 복잡한 심리적 구조와 불륜 행동의 원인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은 오디오북 형식으로 제작되었으니 편안하게 청취해 주세요. 나르시시즘이란 무엇인가? 먼저 나르시시즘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나르시시즘은 자기애가 극도로 강한 성향을 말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욕구와 욕망을 충족시키는 데 집중하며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거나 공감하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이들은 주로 자기중심적 사고와 행동을 특징으로 하며 외부의 인정을 통해 자존감을 유지하려고 합니다. 나르시스트 아내의 특징. 나르시스트 아내는 자신의 외모와 이미지를 중요시하며 주위 사람들에게 항상 주목받고 싶어 합니다. 그녀는 자신의 매력과 능력을 과시하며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받고 싶어 합니다. 이런 욕구가 충족되지 않을 때 그녀는 불안감을 느끼고 이를 해소하기 위해 다양한 방법을 찾습니다. 불륜의 심리적 원인. 이제 나르시스트 아내가 불륜을 저지르는 주요 심리적 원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끊임없는 인정 욕구. 나르시스트는 끊임없이 자신의 가치를 확인받고 싶어 합니다. 결혼 생활에서 이러한 욕구가 충족되지 않으면 그녀는 외부에서 이를 찾으려고 합니다. 불륜은 그녀에게 새로운 사람으로부터 인정과 칭찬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나르시스트는 타인의 관심과 애정을 통해 자신의 자존감을 높이고 자신이 특별하다는 느낌을 유지합니다. 이. 권력과 통제. 나르시스트는 관계에서 권력을 유지하고 통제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불륜은 그녀에게 이러한 통제감을 강화시켜줍니다. 다른 사람의 관심과 애정을 받으면서 그녀는 자신이 여전히 매력적이고 강력한 존재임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러한 권력과 통제 욕구는 나르시스트가 불륜을 저지르는 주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삼. 지루함과 자극 추구. 나르시스트는 종종 지루함을 참지 못하고 끊임없이 새로운 자극을 추구합니다. 결혼 생활이 일상적이고 반복적이라고 느껴질 때 불륜은 그녀에게 새로운 자극과 흥분을 제공합니다. 새로운 사람과의 관계는 그녀에게 모험과 같은 느낌을 주며 일상에서 벗어날 수 있는 탈출구가 됩니다.
사. 감정적 착취. 나르시스트는 종종 타인을 감정적으로 착취합니다. 불륜은 이러한 착취의 한 형태로 상대방에게서 감정적 만족을 얻으려는 시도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그녀는 자신의 감정적 결핍을 보충하려고 합니다. 타인의 감정을 조종하고 그로부터 감정적 에너지를 얻는 것은 나르시스트의 전형적인 행동 패턴 중 하나입니다. 오. 자기애적 보상. 나르시스트는 자신이 특별하고 규칙에 얽매이지 않는 존재라고 믿습니다. 불륜을 통해 이러한 자기애적 믿음을 실현하고 자신이 규범을 초월한 존재라는 것을 확인받을 수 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평범하지 않고 특별한 존재임을 강조하기 위해 불륜을 저지를 수 있습니다. 사례 연구. 이제 몇 가지 사례를 통해 나르시스트 아내의 불륜 행동을 더 깊이 이해해 보겠습니다. 사례 일. 인정받고 싶은 욕구. 한 남편은 그의 아내가 끊임없이 자신의 외모와 능력을 칭찬받고 싶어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아내는 남편이 바쁜 일정으로 인해 충분한 관심을 주지 못할 때 다른 남성으로부터 관심과 애정을 받기 위해 불륜을 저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새로운 남성에게서 받는 칭찬과 관심을 통해 자신의 자존감을 높였고 이것이 그녀의 불륜 행동을 촉발시켰습니다. 사례 이. 권력과 통제. 또 다른 남편은 그의 아내가 결혼 생활에서 권력과 통제를 유지하려는 강한 욕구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남편이 자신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을 때 불륜을 통해 자신이 여전히 매력적이고 강력한 존재임을 확인받으려 했습니다. 그녀는 새로운 남성과의 관계를 통해 자신이 통제력을 가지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고 이것이 그녀의 불륜 행동을 강화했습니다. 사례 삼. 새로운 자극 추구. 한 남편은 그의 아내가 일상적인 결혼 생활에서 지루함을 느끼고 새로운 자극을 추구하려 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일상적인 생활에서 벗어나기 위해 불륜을 저질렀고 새로운 사람과의 관계를 통해 모험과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는 그녀의 지루함을 해소하고 그녀에게 새로운 흥분을 제공했습니다. 결론. 오늘은 나르시스트 아내가 왜 불륜을 저지르는지에 대한 심리적 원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나르시스트와의 관계는 매우 복잡하고 도전적일 수 있으며 이를 이해하고 대처하는 데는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통해 조금이나마 도움을 받았기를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나 더 알고 싶은 내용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참고 문헌. 이 내용은 다양한 심리학 연구와 전문가들의 의견을 바탕으로 작성되었습니다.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다음 자료들을 참고해 주세요. 나르시시즘과 불륜에 관한 심리학 논문, 관계 심리학 전문가의 의견, 관련 서적과 연구 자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